전면 주차. 전면 주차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차가 쭉 갑니다. 전면 주차를 할 때는 이렇게 차가 쭉 갈 때 최대한 이 주차 공간과 떨어져서 가는 게 중요해요. 최대한 떨어져서 갈 때 가되 이 차가 여기 사이드 미러가 있거든요. 사이드 미러가 뒷선을 좀 가기 전에 멈춥니다. 그리고 핸들을 끝까지 들어가는 쪽으로 돌려줘요. 자, 이쪽으로 들어가려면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려야 되겠죠. 들어갑니다. 그러면 놀랍게도 거의 바르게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 바로 전면 주차입니다. 두 번째로 후방 주차. 이 후방 주차가 우리나라에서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주차하는 방법입니다. 자, 후방 주차를 할 때는 또 세 가지로 나눠서 할 수가 있어요. 제일 우리가 보편적으로 많이 하는 걸 해볼게요. 차가 갑니다. 자, 주차할 공간은 여기입니다. 아까는 전면 주차할 때는 사이드미러가 뒷선 좀 가기 전에 멈췄었잖아요. 뒷선 좀 가기 전에. 이번에는 내가 주차할 공간에 붙어서 옵니다. 일 미터 이내로 이 선과 차가 일 미터 이내로 평행으로 와줘야 돼요. 이게 일 번 조건입니다. 평행으로 오고 내 사이드미러가 주차할 공간의 앞선에 맞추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물론 주차할 공간이 크거나 작거나 하기에 따라서 약간의 변수가 있지만 보편적으로는 주차할 공간의 앞선에 내 사이드미러를 맞춘다. 단 주차할 공간의 선과 내 차면은 평행이 되게 하고 일 미터 이내가 되게 해야 된다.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 사이드미러를 맞추고 있었을 때 핸들을 끝까지 돌립니다. 사십오 도 정도까지 차가 오게 만들어요. 단 핸들을 끝까지 돌린다. 핸들을 끝까지 돌린 다음에 사십오 도 정도까지 이, 이 정도를 정면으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옵니다. 이, 이렇게 오겠죠? 잘했습니다. 왔으면 이제 뒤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왼쪽 끝까지 돌리고요. 들어갑니다. 후진으로요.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져요. 들어가질 때 이게 거의 평행이 되, 됐거든요. 그때는 핸들을 바로 만듭니다. 보통 어떤 차량이든 한 바퀴 반을 돌리면, 한 바퀴에서 한 바퀴 반을 돌리면 바르게 돼요. 그리고 그대로 후진 들어갑니다. 이게 후진 주차의 첫 번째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아주 심플한 방법이에요. 여기 주차할 때 지금 두 번째 조건, 사실 이게 제일 쉬운데요. 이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내가 주차할 곳의 맞은편과 그 옆이 비어 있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일 미터 이내로 평행으로 가요. 우리 아까 전면 주차했던 거 기억나나요? 처음에? 내 사이드미러가 뒷면, 뒷선 좀 가기 전에 끝까지 핸들 돌려서 들어가면 전면 주차였죠? 이 방법을 응용해서 후방 주차를 하는 거예요.
내 차가 주차할 공간에 앞, 이 평행선을 일 미터 이내로 붙어갑니다. 그리고 내 사이드미러가 뒷선에 좀 가기 전에 차가 정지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럼 사이드미러가 뒷선 조금 전에 멈췄어요. 왼쪽 끝까지 돌립니다. 사이드미러가 뒷, 뒷선 좀 되기 전쯤에 끝까지 왼쪽으로 돌려서 끝까지 갑니다. 근데 단 갈 때 내가 운전석에 앉았을 때 조수석 사이드미러로 이 선들이 보일 거예요. 들어다가 평행이 됐다 싶을 때는 이렇게 멈춰줘야 됩니다. 멈추고 기어를 후진으로 바꾸고 그대로 들어가면 됩니다. 끝으로 세 번째, 이 세 번째 방법은 내가 주차할 공간에 그 다음 선, 그 다음 앞선에 사이드미러를 맞춘다. 단 이거는 일 미터 이내로 좁히지 않고 딱 일 미터 정도 맞춘다. 그리고 후진 기어를 넣고 들어갈 방향으로 핸들을 끝까지 돌린 다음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우리가 T자, T자 주차라고 하죠. 바로 이렇게 성공하게 됩니다. 네, 이번에는 이어서 평행 주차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평행 주차는 이제 골목에 차가 이렇게 쭉 서 있을 때 차와 차 사이에 이제 사이 남아, 남은 곳, 이런 곳 주차할 때 평행 주차가 필요하죠. 아파트 단지에도 골목길에도 또 때로는 뭐 대형, 대형마트나 뭐 놀이동산 근처에도 많이 평행 주차를 합니다. 이 평행 주차를 하게 되면 좀 더 주차의 폭이 넓어져서 좋을 수 있겠죠. 쭉 나갑니다. 쭉 나가서 어 제가 주차할 곳 앞차가 있죠. 뒷차가 있죠. 앞차와 평행을 만듭니다. 예. 앞차와 내 차가 크기가 비슷하다면 사이드미러끼리 맞추면 되고요. 앞차가 좀 더 짧다, 내 차가 길다 하면 이 뒤를 좀 맞춰주면 좋겠죠. 예. 이렇게 맞춰, 맞췄을 때, 자, 우리가 후진을 먼저 해야 되는데, 지금 제 차의 오른쪽 뒤쪽으로 후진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른쪽 뒤쪽으로 후진을 하려면 핸들을 어디로 감아야 될까요? 맞습니다. 핸들을 오른쪽으로 끝까지 감아줍니다. 보통, 어, 보통 한 바퀴에서 한 바퀴 반 사이거든요. 오른쪽 한 바퀴 반을 쭉 감아서 들어가, 가, 들어갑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가냐면 차가 이렇게 곡선을 그리고 이렇게 가게 됩니다. 곡선을 그리고. 근데 계속 이렇게 가면 안 되겠죠.
이렇게 듣고 이렇게 감았을 때 운전자가 앉은 운전자 쪽의 사이드 미러로 이 뒷차의 번호판이 딱 보이는 시점이 있습니다. 번호판이 보이는 시점에 딱 정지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오른쪽 핸들을 오른쪽 끝까지 감아서 이렇게 갈 때에 운전자 쪽 사이드 미러에서 내 뒷차 번호판이, 번호판이 딱 보이는 시점에 딱 정지를 합니다. 이 차 번호판이. 그때는 핸들을 한 바퀴 반, 즉 다시 평행으로 고쳐서 그대로 들어가게 합니다. 아시겠죠? 그대로 들어가게 하다가 내 차 본네트 앞과 내 앞차의 뒤가 교차할 때쯤에 이제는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리는 게 아니고 왼쪽으로 들어가면 차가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래서 핸들을 오른쪽 끝까지가 아니라 왼쪽 끝까지로 돌리, 돌리고요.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맞추어지게 됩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반대쪽 경우를 한번 들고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죠. 제 차가 쭉, 쭉 갑니다. 쭉 옵니다. 자, 그럼 여기 주차하려고 할 때 쭉 가서 자, 평행을 두고 옆차와 뒤를 맞춥니다. 뒤를 맞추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뒤를 맞추고요. 이제 차가 이제 왼쪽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럼 핸들을 어디로 꺾어야 되죠? 맞습니다. 왼쪽 끝까지 돌립니다. 보통 한 바퀴 반 정도가 될 거예요. 한 바퀴 반, 한 바퀴 사분의 일이나 한 바퀴 반. 쭉 들어갑니다. 그럼 왼쪽으로 끝까지 감고 들어가면 쭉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그럼 계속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들어갈 때에 이제는 운전자 쪽 사이드미러가 아니라 운전자 보조 사이드미러로 볼 때 뒷차 번호판이 딱 보인다 하면 핸들을 바로 한 바퀴 반을 다시 고칩니다. 그리고 그대로 들어가게 해요. 직각으로 들어가게 하다가 내 앞에 본네트 앞과 뒷차의 제일 뒤가 교차할 때쯤에는 이제 오른쪽으로 빠져야 되잖아요. 왼쪽으로 계속 가면 안 되잖아요. 오른쪽으로 빠져야 되기 때문에 핸들을 오른쪽 끝까지 다시 돌립니다. 그래서 오른쪽 끝까지 돌리고 들어가면 이렇게 주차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평행 주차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